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전 박사님 글에 대한 지정 토론을 맡았는데요. 전 박사님의 설명과 분석의 상당 부분 동감합니다. 저는 몇 가지 질문을 드리는 것으로 토론을 대신하고자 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13대 국회 이후에 우리 국회 의사 운영이 교섭단체 간 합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이제 관행으로 되었는데요. 특히 법안 처리와 관련해서 위원회 수준이나 본회의 수준에서 교섭단체 간 이제 협의라고 표현이 되는, 협의는 원칙적으로는 반드시 의견 일치에 이를 필요는 없는 것이지만 통상 이의 없이 합의에 이를 때까지 협의를 진행하고 있고, 합의에 이르지 못할 경우에는 의사 일정이 지연되는 모습도 자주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표현의 문제인데 법적으로 반드시 대립되는 개념은 아니지만 합의 처리 대 표결 처리를 대립시켜서 설명하는 경우도 관찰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전 박사님께서는 우리 국회 이런 법률안 합의 처리 관행을 좀 어떻게 평가할 수 있는지, 반드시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 그런 평가도 가능하고, 그렇지 않다면은 이것이 제도적으로 이게 변화돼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존중돼야 되는 것인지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른바 국회 선진화법이 우리 국회 법안 처리 절차를 전면적으로 변경했거나 비로소 국회 합의제적 절차를 도입한 것은 아니다라는 박사님 지적에 전적으로 동의를 하고요. 다만 그 직권상정 제도의 어떤 사실상 폐지가 가져온 효과는 별도로 평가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18대 국회까지 국회 운영이 일상적인 법안 처리 절차에서는 합의제적인 절차 진행으로 진행이 됐고, 이제 직권상정이라는 예외적인 법안 처리 절차에서는 다수당의 의사가 100% 반영되는 다수적인 절차 진행을 보여주었다고도 할 수 있는데, 그런데 이제 그러한 여당 내지는 정부의 입법 의제를 신속하고 일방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직권상정이라는 통로를 국회 선진화법을 통해서 제거를 함으로써 합의에 이르지 못할 때의 최종적인 해결 방법을 상실하게 된 것이다 라고 평가하고 받아들이는 인식도 상당 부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국회 선진화법이 의장 심사기관 지정 요건을 매우 엄격하게 한정해서 직권상정 제도를 사실상 폐지함으로써 기존의 다수제적 요소를 제거하고 합의제적 절차를 한층 강화한 것으로 평가할 수 있는 것은 아닌지 그게 궁금하고요.
그리고 한 가지 좀 일반적인 질문은 아까 토론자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이제 미국 의회 같은 경우에는 매번 의회가 출범할 때마다 의사규칙을 그 원에서 새로 정하고 이제 법률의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대통령의 서명을 받을 필요, 대통령이 제출해서 서명을 받을 필요도 없고 당연히 이제 거부권 행사 대상도 아닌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법률의 형태로 국회법이라는 형태로 그 내부 규범인 의사 절차를 규정을 하고 있죠. 여기에 대해서 혹시 그 국회법이 아니라 어떤 국회 자율적인 규칙의 형태로 앞으로 이제 그 어떤 국회 의사 절차를 규정하는 규범의 형태를 바꾸는 것은 어떨지. 근데 이거는 꼭 전 박사님께 드리는 질문은 아니고요. 다른 분들의 의견이 있으시면 그것도 궁금하고, 그런 측면에서 매번 선거로 선출된 국회가 구성될 때마다 그 국회가 스스로 그 게임의 룰을 정하도록 하는 거는 분명 부작용도 있고 긍정적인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다른 분들의 의견도 구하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